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민간시설 에너지절약계획서의 검토 수수료 납부 절차 안내입니다. 민간시설의 에너지절약계획서 수수료 납부는 어떻게 진행하게 될까요? 일단 한국에너지공단이 운영하고 있는 에너지절약통합포털 사이트로 들어오세요. 민원인 측에서 납부 신청서란 것을 먼저 작성해야 하는데요. 메인 화면에서 절약계획서 수수료 납부 버튼을 클릭하거나 또는 수수료 납부 페이지로 직접 접속하여 납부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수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뜨면 허가 신청서상의 접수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신청 민원 목록 중 납부하려는 민원의 납부 신청 버튼을 선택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환불 규정 내용에 대한 팝업 창이 뜨면 읽어본 후 동의하기를 선택합니다. 납부 대상인 경우 수수료 납부 대상에서 대상을 선택하고 신청서에 납부 정보를 기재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와 계좌이체 중 납부 방법을 선택하고 납부 증빙서류도 선택하면 됩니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받으려면 계좌이체 선택 후 사업자 등록증도 함께 첨부해야 하며 작성 이후 수정은 불가능하므로 작성하실 때는 법인 또는 개인, 세금 계산서인지 현금 영수증인지 꼼꼼히 확인하여 진행 바랍니다. 검토 수수료가 얼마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시뮬레이션을 통한 임의 산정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절약 통합 포탈 홈페이지 상단 검토 수수료 탭에서 검토 수수료 산정 시뮬레이션을 선택합니다. 주거 또는 비주거, 제출 대상 면적이 얼마인지, 에너지 절약 계획서를 몇 장 작성하는지를 화면에서 선택하면 검토 수수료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무사항까지 작성 대상인 경우 감면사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납부 신청이 여기까지 완료되면 검토자가 청구서를 발행하기 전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검토자가 개요와 근거 서류를 확인하여 순차적으로 청구서를 발행합니다. 청구서 발행이 완료되면 문자가 발송됩니다. 포털의 신청 민원 목록에서 수수료 확인이라는 버튼이 생성되고 수수료 청구 금액에 대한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면적과 절약계획서 건수, 수수료 금액 등 상세 내용을 확인하여 이상사항이 있다면 수수료 이의신청 버튼을, 이상이 없다면 수수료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청구서는 출력도 가능합니다. 청구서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납부 신청 내용과 청구서 내용이 확인됩니다. 확인이 끝나면 납부 절차를 진행해주세요. 계좌이체의 경우 신청민원 목록 또는 청구서에 기재된 정보로 입금하면 되고, 카드 결제의 경우 신청민원 목록에서 납부하기를 클릭 후 카드 납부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따라 카드 결제를 진행합니다. 납부 후 나의 민원 수수료 납부 결과에서 증빙서류의 발행 여부와 간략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증빙서류는 메일 또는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하고, 이와 같이 납부가 완료되면 검토 대기 상태가 되므로 검토 후 담당자가 연락을 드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민간시설의 에너지절약계획서 검토 수수료 납부 절차 시 주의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납부 후 영수 발행과 납부 전 청구 발행 모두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는 문의 바랍니다. 에너지절약계획서 작성 전 납부를 위한 발행은 되지 않습니다. 작성 완료 이후 신청서 작성 바랍니다. 신청서의 납부 방법과 업로드한 증빙 서류는 이미 변경이 불가하며 초기화 후 신청서를 다시 작성해야 합니다. 기허가기관의 허가사항 변경으로 재검토를 요청할 경우 검토 수수료는 면제됩니다. 관련 서류 검토 이전 허가권자가 협의를 취소하는 경우 납부한 수수료의 전액이 환불됩니다. 관련 서류 검토 중 허가권자가 협의를 취소하는 경우 납부한 수수료의 반액이 환불됩니다. 검토 필증 발급 이후 허가권자가 협의를 취소하는 경우 납부한 수수료는 환불되지 않습니다. 취하 후 재검토를 요청하는 경우 신규로 접수되어 수수료는 다시 납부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절약 계획서뿐만 아니라 친환경 주택인증, 건축물 에너지효율 등급, 녹색건축인증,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알기 쉬운 에너지 절약 계획서는 계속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